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딜러 여자 없다.
와, 좆됐다.
매칭 왜 이러냐 진짜.
상대는 뭐자? 상대는 딜로 많은데.
딜러 사람.
솔저 들게요.
잘하는 사람.
내가 탱커를 하면 안 되겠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니 근데 딜러도, 아니 딜러는 딜러라 치고 탱은 어떡할래? 탱 조합 어떻게 할래? 우리 라인 디바면 두 명인데?
3탱 갈래요? 라인 디바 호그 가자 그냥.
라인 디바고 호그. 호그 할 줄 아는 사람 없잖아
하고.
요새 호구해라, 니 해라.
나밖에. 아, 오케이 오케이
땡땡하게 가자.
오케이. 마이크 하는 사람 누구야?
저요.
이마님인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탱커 워치잖아. 탱커 워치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우리 딜러 여자가 한 명도 없네.
신기하다. 탱 유저만 5명.
야, 근데 이거 야타 둠피 리퍼 나오면 좆되는 거 아니냐?
탱유저 많이 없던데.
<laughs>
형들 우린 인성 우리 이미 제대로 이겼어. 근데 우리 탱커 한다는 게.
야, 끌었어.
헬벤, 헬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정면 이도, 왼쪽 이도, 왼쪽 이도.
야, 위도우, 위도우. 왼쪽, 아유.
위도우 한대.
살릴 수 있나?
영웅은 죽지 않아.
디바.
기본.
겐지 짤, 겐지 짤이야.
야, 끌었어. 메시필.
아직 덜 끝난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야, 위도 어떡하냐 저거.
없는데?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윈스턴 짤.
나이스. 화물 봐봐. 그냥 방패 들고 화물 봐봐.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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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송 하나 봐봐.
나이스, 나이스.
위도 공 켰어.
방패 내리지 마. 내릴 때 말해.
아,
메르시 한대.
우리 힐러 없지 아직? 나 근데 방패 깨져.
응, 가고 있어, 가고.
나 방패 깨져. 아,
겐지 컷.
내가 치유 좀.
아, 겐지. 아, 쏘리. 맥크린
일로 와봐, 맥크리.
아씨.
또 끌었어. 또 컷. 송 하나 컷. 아, 송 하나 필. 아, 좆됐다 이거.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야, 거점 하고 있어 나. 원숭이 1벤. 아, 총알이 없어.
아, 이거 위도우가 문제네. 탱커 많이 하다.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냥 4탱해 그냥.
윈스턴도 넣어 씨발.
겐지 짤, 겐지 짤이야.
야, 윈스턴도 넣어 진짜로.
아.
사탱하면 위도우도 할 거 없고 겐지도 할 거 없어 진짜.
근데 이거 자리하는 하면 안 되고 일단 윈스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뭐 윈디 쓰면 돼 그냥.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란.
그냥 막 자기 포지션 아닌 거 뭐 하는 거.
호그로 딜 잘 넣고 있거든 일단. 정면 가자. 정면 이도 있다.
어. 진짜 사탱해. 사탱이 괜찮은데. 야, 2층에 디바.
저 이거 성형 빼고 나도 사탱 할게 그냥. 메르시 2대, 메르시 2대, 메르시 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자. 나 궁 써줄게.
아, 위도우 저 새끼 핵이야?
지금 인스턴 뛰었다. 우리 메시 물려. 하나도 물려. 하나 물려. 하나 물려.
디바 개피.
아, 얘네 뚝배기 털었네.
어디 보자.
아이고.
내가 뺄게 그냥.
나도 도망갈게.
3탱 3일 갈까 그냥?
야, 힐은 안 딸려.
사탱이나
힐은 안 딸려. 힐은 안 딸려.
사탱이나 사탱이나. 어. 인디로 그냥 그것만 봐줘.
안돼.
모르겠다. 아씨, 메르시 넣은.
야타필, 야타필. 녹는다 녹아 야타 때문에 그냥.
<laughs> 아, 겐지 해 내가 씨발.
아무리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장난이고.
뭐라 할 수 없는 게 다 탱 유저야. <laughs>
맞도 갈게, 맞도 그냥. 맞도 갈게.
충분해.
어, 맞도 할만하다. 아, 앞에 저거 해줘야 돼 라인. 옷이 끌었어. 메시 바로 앞에. 메시 한 피, 메시 필. 아, 메시 끌었는데.
다 패, 다 패, 다 패.
통 하나 끌. 통 하나 컷. 안 죽어 우리. 메시 잡아.
아, 위도우 필인데 씨.
메르시 메르시.
이거 내가 잡을게.
위도 재워놨어, 위도 재워놨어.
내가 잡을게.
아, 정말 나한테 관심이
아니.
자타 필. 자타 컷. 야, 다 잡았어. 다는 아니고. 많이 잡았어. 또 끌어줄게. 기다려봐. 끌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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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빠져 빠져. 라인 빠져. 나 앞에서 하자. 이거 앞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옷을 뛰었다.
응.
천천히.
가자 가자 가자. 다 넣었어.
호빵 깨고 호빵 깨고.
다 넣었어.
다 1벤, 다 1벤.
와우, 위도필. 위도 끌.
위도 메르시 짤.
컷.
메르시 짤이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궁쓰지마 궁쓰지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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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왜 저기 있어. 존나 웃기네 이 새끼가. 야, 디바 끌었어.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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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재워놨어.
잘랐지롱. 야타 잘랐어잉.
내 잘못이.
나이스 나이스.
송하나 짤, 송하나까지 짤, 송하나까지 짤.
겐지궁 바퀴랴 우리.
내게서
우리 하나 물려 하나 물려 메르시 하나 물려.
위도 짤, 위도 짤.
원숭이 필. 메르시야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원숭이도 필.
겐지도 개피.
원숭이도 컷.
나이스. 우리 모여있으니까 잘 되네.
야, 디바 끌었어, 디바 끌었어. 안 돼.
위도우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그래서 골 많이 빠네.
위도우 족밥 새끼.
야, 디바 끌었어.
<laughs>
나 거기 있거든.
나 죽는다. 내 케어 한 번만.
겐지.
아하.
아이고, 안 보였다.
나 초월 뻔했다.
야, 우리 물려, 힐러 물려, 힐러 물려.
한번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아, 쏘리. 아, 깼다 모르고.
빼야 돼.
그런지 몰랐어.
위도우 또 짤.
원숭이 먹자, 원숭이.
메르시 한 대. 위도우 짤이에요.
야, 나
어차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화물 안 민다.
한번 빼자. 씨발. 아 제발. 존나 따라오네.
다시 해볼까?
형들 우리 리스폰 맞춰야 돼요. 우리 뭉쳐야 돼. 뭉쳐야 돼.
디바 끌었어, 얘들아. 나 디바 펑. 아비.
나 이제 공 써줄게. 가자 가자 가자.
나 위도우한테 물림.
야, 우리 물려.
아 씨발. 잘못 썼어.
아이고, 나 뽕 있는데 죽어붙다.
아. 야, 이거 살린다고 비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타필 야타필.
야.
나이스. 야,
디바 재워놨어.
나 왜 찍어줄게. 위도 끌었어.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잡았어, 얘들아. 디바 완피야.
사탱이.
디바 완피야. 겐지도 필 딱일이야. 아, 왜 못 끌었다. 발키리.
응. 윈턴.
겐지 문다 겐지 문다 겐지 문다 겐지 문다 겐지 필.
겐지도 풀케어 받아, 풀케어. 원숭이 1벤, 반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제, 호구 살려. 비벼야 돼.
제발. 아, 보이는데.
맞지? 개따단하긴 하다, 근데.
잘했다, 잘했다.
아, 위도우 서열 정리 잘했는데.
아, 근데 우리 힐러 지키는 게 좀 힘들다.
<clears throat> 내린갑지.
나 힐구슬만 던질게.
한 방이면 충분해.
아까.
아, 위도 잘 잘랐는데 까비.
그러니까 아깝다. 나 딜러 리퍼 잘하는데
아까.
리퍼 할까? 윈스턴 하실래요, 부사님?
리퍼?
저요?
아요.
부사님이 윈스턴 하세요. 윈스턴 할 줄 알잖아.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야타 넣고 투투투 하자.
공격 시작까지
아, 위도우 해야 되지 않을까? 나 위도우 못 보는데 이러면 안 해들라나? 이게 바스 좋아.
바스를 왜 들었지? <laughs> 바스를 왜 들었지?
바스 좋아. <laughs>
바스 할 줄 몰라요.
또 계속 나올 것 같고 겐지 괜찮을 듯 이 조합.
2, 1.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시작합니다. A
층이 안 올라가지긴 하는데
<clears throat> 자리에 있네요. 라자다, 라자.
안 자리하네. 위도 있나? 위도 안 무는 것 같은데?
위도 제 원팀이야.
그래? 아나 있다, 아나. 앞으로 밀고 와봐.
자리야 부좋아.
잘 방벽 빠지고
자리야 셀프 받았어요.
병 한번 빠지고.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한
라인 필,
필.
대, 라인 한 대.
라인,
호박 깨줄게. 방벽 깨줄게. 방벽 깼어.
라이컷, 라이컷.
나이스.
메르시 본다.
야, 이거 우리 2층에 리퍼 있어.
메르시,
2층에 리퍼 있어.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좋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예?
겐지 컷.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잘랐다.
리퍼 반피, 반피.
야타한테 물려. 야타 물려.
힐러까지 다 잘랐어요.
커필.
영웅은 죽지 않아.
리퍼 컷.
나이스. 더 빨리 밀었다.
나이스. 야, 나 리퍼 잘해.
위도 나왔다, 형들. 위도 나왔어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유도님 겐지한테 물리면 리퍼한테 오세요. 겐지 커필.
어, 좆될 뻔했다, 마타마.
걔네 사탱할 줄 알고 리퍼 했네.
<clears throat>
개기시 새끼들.
위도 끝에.
위도 한 대. 위도 족밥인데? 족밥은 아니고, 미안, 이래 자신감 있으면 안 돼.
<laughs>
아, 초리 없어, 쏘리.
그냥 한번 하면 돼, 그냥.
존나 방해하니, 이 새끼들.
우리도 잘가.
이 아이씨.
일자.
이거 윈디님 딜라인 뛰셔도 돼요. 앞라인 싸움 내가 리퍼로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타랑. 뒤로 뛰어도 돼요. 뒷라인 뛰어도 돼요. 상대. 제가 셀프 빠짐.
갑니다.
아, 위도우.
잠깐만. 아씨, 뛰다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같이 싸울 것 같은데 우리. 아야야야야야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네.
아, 공 왜 이래 안 차지나?
윈스턴님 마이크 안 되지. 쟤네 방벽 때문에 그렇다. 방벽 때문에 새끼.
우리 라자 호그, 아, 라자 호그 안 하면 안 되나?
셀프 빠져.
완료.
나 초론.
위도 궁이야 지금. 집안이 앞에 한번 볼 수 있나 위도 위치. 아, 지금 마이크 안 되지. 아이고. 아, 성하나였나? 성하나였구나.
아, 근데 씨.
가까이 붙어봐, 가까이 붙어봐.
빡세요.
그냥 라인 넣을래? 라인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도 내게서
야, 나 궁도 올 수도 있어. 우리 초월 있어. 힐 밴 조심해야 돼.
위도한테 갈게요.
겐지 한대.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메르시! 메르시 컷!
위도 짤, 위도 짤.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컷, 라인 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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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내가 화물 밀어봐. 내가 라인 볼게. 컷.
아, 씨. 파란색. 그, 뭐냐. 저기 겐지랑 아나랑 둘이 있어.
어디, 어디. 위도우는 잘랐나?
아, 위도 잘랐어요.
우리 누구 없지, 우리 지금.
지금 윈스턴 없어.
나 여기 있어도 될 것 같나?
쟤네 호구 나왔다.
야!
아이고.
위도 잡아줄게, 위도 잡아줄게, 위도 컷!
위도 짤, 위도 짤. 아나 한대, 아나 반.
얘네 다
메르시 짤.
메르시 컷!
나이스.
겐지 개피.
하나 어디냐, 하나?
위에,
윈스턴 1점.
푹 빠졌다. 야, 호그 부자 풀지 마. 아, 부자 풀었네.
겐지, 아, 풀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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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겐지 짤.
오케이, 아, 쏘리. 공 잡아주려고. 나이스, 하나 컷.
아나 짤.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디바필, 디바필. 펑. 호그 보자.
호구, 호구, 호구.
송하나랑 호그.
일단 송 하나 부좋아. 발키리 부좋아.
컷, 컷, 컷.
발키리 필, 발키리 필.
또 하고 싶.
호그 봐줄게, 같이. 아이고.
발키리 컷이다.
힐 되나, 이거?
나 죽는다.
아무도
아이고. 뒤에 힐됨, 리퍼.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호그 조심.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빨 때려야 돼. 컷. 디바, 디바, 디바.
와, 또 왜 두 명이야.
하나 어떻게, 하나 어떻게. 아, 필요 컷.
아나 필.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컷. 와, 위도 개잘해, 우리.
야, 메르시까지 짤.
위도 있다, 정면 위도 나왔다. 화물에 디바, 화물에 디바.
야,
송 하나 부좋아.
이거 잘랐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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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위도 개잘하는데?
그니까.
아, 정말 나한테 관심.
님 위도 원챔 하셈, 이제.
아니에요. 저 위도 원래 조금씩 하던 거였어요, 원래.
아, 그래. 죽음의 꽃 있다. 디바한테 부적 걸어놓을래, 그냥 계속. 일단 이번 한타.
오케이, 오케이.
어, 죽음의 꽃 있다.
겐지 짤.
나이스, 나이스.
디바 부좋아.
아, 저
살렸다. 아이고,
아, 나
새끼, 씨.
아이고.
끌림. 나이스. 역시 탱커 유저 맞네.
디바 보조가 가능?
어, 내 끌렸어. 조졌다, 씨.
야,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겐지도 컷.
송 하나 부좋아.
호그도 컷. 4명 잡았어, 4명.
나이스.
4명 잡았다.
2층에 디바 있다. 2층에 디바.
봐줄게, 봐줄게. 우리 메스케 해봐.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새끼 핵 틀었나?
앞으로 나와.
레알?
아이고.
아, 쟤네도 위도도 많이 잡네. 나도 많이 잡긴 했는데. 위도 조심, 위도 조심.
한번 빼야겠다.
오, 개오빠 깔았다 했다.
빼야 돼.
안 빼자, 빼자, 안 빼자. 아이고, 이거 아깝다.
우리 힐러 궁 다 했다.
위도 궁이야, 지금. 겐지 궁. 메롱.
겐지 부조화.
야, 뻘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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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궁. 아, 뻘궁 아니다. 아, 쏘리. 1인공이다, 1인공.
저 새끼 요소로 요거로
빼야돼, 디바님.
죽지 않아. 정말 나한테 관심이.
오케이, 오케이. 이 부사님 그냥 라인, 아, 라인 누가 있지, 아까?
내가 했어요.
아, 이거 나베님 윈스턴 되시는 거구나. 내가 잘못 말했다, 그러면. 라인 한 좋을 것 같은데? 라인 디바.
호그 든다 나. 개빡치게 하네. 전방 라인 다 녹여 그냥.
우리 메르시.
아이고.
이거 그냥 라인 하세요, 윈스턴님. 공 버리고. 지금 빨리, 지금 빨리.
뚝배기 다 터진다.
얘도 잘랐어요.
윈스턴님, 돌아와, 그냥 돌아와. 잘랐네, 잘랐네, 위도. 못 살리게 할 수 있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끌었다.
초월이야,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디바 부조화 가능? 아니, 안 되겠지.
초월 빠진다.
호그 끌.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모두 함께 싸웁시다.
디바 부조화.
발키리 컷, 발키리, 발키리 킬, 발키리 컷, 발키리 컷.
디바 펑, 디바 펑.
디바펑.
호그도 필, 호그도 컷. 발키리 잘랐다, 개지렸다.
송 하나 짤, 송 하나 짤.
나이스.
위도우 부조화, 위도우 부조화. 왼쪽에.
오케이. 안돼, 겐지 포커싱 가능? 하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겐지 필, 겐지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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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네.
나 살릴 수 있나?
바비. 아나 부조화.
화물부터, 화물 정리부터.
메르시, 아, 뭐고, 이 제압은.
바스 나다, 오른쪽 2층 봤어, 오른쪽 2층 봤어, 막아봐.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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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솔져, 솔져, 솔져. 얘만 잡으면 돼요. 얘만 잡으면 돼, 솔져. 아하. 개오반데.
나이스. 존나 잘 버티고 있는데.
메르시.
메르시 부조화.
라인.
메르시 필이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솔저 부조화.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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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바스.
야, 옆에 바스. 나 초월 있는데 못 살리나?
겐지, 겐지, 겐지. 루시우 필, 루시우 컷. 와, 세 남겼다.
나이스.
와우.
세 남겼다, 이거?
아. 우리가 더 빨리 밀었을걸?
아니다, 아니다. 한참 덜 밀었다.
아, 진짜.
갈만해요. 이 정도는.
위도우만 어떻게 잡으면 되는데.
우리 A 나가.
존나 빨리 들어.
이 새끼 뽕겐지 1건만 함 계속.
요새 호구해라.
아니다, 리퍼 있어야 된다. 리퍼 있어야 된다. 그 부사님 저가지 그거 라인 하세요 부사님.
야, 3탱 3일 해보자. 3탱 3일.
아니. 아, 잘하고 있잖아 우리 딜러.
3탱 3일 괜찮아요. 3탱 3일.
너무 극단적인데 잘하고 있는데 굳이. 이렇게 하자.
야타 넣고 아나 넣고.
야타.
호그 들게요 그냥.
아, 나 위도우 어떡하지 이거. 아.
근데 저거 위도우 같아서 그냥 윈디 쓰고 위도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윈스턴 하세요 준마님. 윈스턴 못해요?
해요.
하세요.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살아 돌아오는 식으로 해야 돼요. 어그로 끄는 식으로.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우리 겐트 없어가지고. 야타. 호그 디바 앞으로 방으로 빠졌다.
호구 디바. 방벽 없어요.
탱커 부자 걸어 계속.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뒤에 맥크리. 아이고.
아이고 어디 뒤에 어디?
뒤에 2층.
오케이.
방벽 깨자.
야, 맥크리 피, 맥크리 짤, 맥크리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필.
부조화 부조화.
짤, 맥크리 짤.
우리 디바. 윈스턴 내려와. 일단 내려.
디바 부조화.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무는 중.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아, 나이스. 아, 돌진 막아.
아씨.
디바 필.
아,
형.
디바 펑. 겐지 부조화.
겐지 맞게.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컷. 안 되겠다 이거. 뱀? 피다는? 아,
나 비볐다 일단.
힐러 케어 너무 안 됐다.
여러분 한번 보실. 오리사. 이거 공도 무조건 나와요. 오리사에 바스 하면
이거 내가 먼저 뚫리면 따이면 끝이잖아.
야, 오리사 넣으면 우리 기도 유리하잖아.
될 것 같은데. 이 토리사에 그냥 바스 하면 위도 할 거 없어. 진짜. 토리사에 바스만 하면.
오리사 해봤지.
응, 방만 나오면.
인지한테 다 털릴 것 같은데. 나 그냥 호리사 하고,
아 근데 저기 겐지가 병신이라서 뭐 없다. 위도우만 잘하지 저기 겐지.
아니면 솔저 놓고 호리사 하자.
솔저 넣을까? 다 딸 것 같은데 위도우한테?
아니 님이 위도우하고 솔저 위도우 놓고 솔저 위도우하고 아니다. 아 3탱 하자. 호리사 3탱. 호리사 디바 호리사 디바.
아니 그러면은 그게 필요 없는데?
뭐가?
뭐 바스나 토르가 있어야 돼. 오리사 필요 없어.
호리사가 왜 필요 없어. 호구가 있는데.
아니 바스나 토르가 있어야 이제 위도우를 병신 만드는데.
아니 오리사 좋지. 오리사 자체 좋아요.
일단 해보자.
버스타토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무승부라도 가자.
디바님 여기 2층 올라오면 견제해주면 돼. 일단 앞에서 꺾인 데서 하자. 끌어봐 끌어봐. 앞에 와. 호리사님. 쏠 수 있어? 디바 보조아 디바 보조아 좀. 옆어.
겐지 한대, 겐지 한대.
호그 부좋아.
나이스.
어이구, 위도우 또 왼쪽, 왼쪽.
아야. 살릴 수 있나? 겐지 봐줘 겐지 봐줘 한 명. 디바님 겐지 봐줘.
벽.
호그 끄는 거 있어 끄는 거.
우리 메르시 잘렸다.
와 뭐야?
하나 끌었어. 아야 이거.
위도 필, 겐지 필, 야타 짤, 야타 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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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한대 컷. 겐지 잡아. 겐지 못 봐? 겐지 혼자 보면 되는데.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짤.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나 그냥 오리사 내렸어.
왜 내려?
아 늦게 <laughs> 빨리 오려고 그냥 트레이서 바꿨는데 막았네.
늦게 와가지고. 폭 끌었어 얘들아.
아, 좆됐다.
근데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디바 부좋아.
경매 호그 끌었어 호그 끌었어. 아 내가
호그 부좋아.
짤.
죽었다.
호그 컷, 컷, 컷.
와 뭔데 이거.
가지고 메스케어 메스케어. 디반 메스케어. 오케이 오케이.
잘 싸웠어요 그래도.
딜 21,000 나왔다 씨발.
아, 위도 존나 힘드네. 아, 근데 멋졌다 이번 판 확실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끝이야?